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합니다. 4월 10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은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시작되는 하루 가운데에도 친히 찾아와 주셔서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귀하고 복된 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시편 119편 71절에서 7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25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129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길므로 1절부터 10절까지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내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나오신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사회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여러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사회적 면모를 띠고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인간을 존엄하게 여기고 정직하게 행동하며 약자를 배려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즉 공정한 재판과 공의의 시행을 명한 것입니다. 이러한 공정한 재판과 공의를 시행하는 것은 재판관의 의무이며 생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관이 공의를 상실한다고 하면 생명을 상실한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관은 공정한 재판을 통해 공의가 바르게 시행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 사회는 공정한 재판이 온전하게 이루어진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많은 경우에 재판이 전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가진 자는 큰 죄를 짓고도 무죄 판결을 받거나 죄질에 비해서 훨씬 낮은 형벌을 받는가 하면 없는 자는 지은 죄에 비해 월등히 높은 형벌을 받기도 합니다. 또한 재판관이 아무리 공의롭게 재판을 진행한다고 해도 인간적인 한계로 인해 판결을 잘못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재판장을 통해 세상에서 공의를 온전히 시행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온전한 공의의 시행은 오직 만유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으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과는 다르게 그 안에 불의가 전혀 없으시며 세상의 재판장들과 같이 그 능력에 있어서 한계가 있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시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단을 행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심판의 날이 이르면, 이 세상의 심판의 날이 이르면 공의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의를 행한 자는 의롭다 하시고 불의한 자는 정죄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실 의로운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신앙의 모습이 위선적인 섬김과 보여지기 위해 애쓰는 위선적인 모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진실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은 모든 불의를 버리고 의를 행하며 공의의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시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후 4절의 말씀을 보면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곡식을 떠는 소가 그 떨고 있던 곡식을 주워 먹는 것을 막기 위해 그 입에 망을 씌우는 것을 금지하라는 것입니다. 즉 한낱 짐승이라 할지라도 그 일한 대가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짐승이라 할지라도 주인의 유익을 위해 수고하는 소에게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비와 긍휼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은 짐승을 위해 주신 규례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인생을 위해 주신 규례입니다. 즉 근로자가 자기가 제공한 근로의 대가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는 고용주가 근로자에 대해서 그 근로에 합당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하여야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만일 고용주가 근로자의 일한 대가를 차일피일 미루어 주지 않는다면 이것은 이웃을 압제하며 약탈하는 것과 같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 라반이 야곱으로 인해 큰 재산을 모았지만 야곱에게는 매우 적은 품삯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자그마치 10번이나 변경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야곱을 살피셔서 라반이 소유한 가축들은 줄어들게 하시되 야곱의 가축들은 점점 늘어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하나님께서 제정해 놓으신 경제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근로자를 고용하며 일을 시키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근로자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고 그 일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후 이어지는 5절, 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동거하던 형제 중에 하나가 아들이 없이 죽었을 경우 죽은 자의 아내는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가지 말고 그 남편의 형제가 그녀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아들을 낳아 그 후사를 이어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하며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들이 끊임없이 증가하고 번성하기를 원하고 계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번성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에 최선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을 향하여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으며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 전파에 힘쓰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사랑과 긍휼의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전하기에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나라에 합당한 주님의 자녀로서 잘했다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며 주님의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오늘도 저희들은 살아갑니다. 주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그 성품과 주님의 명령에 따라 우리의 이웃을 향해 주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주님을 전하기에 힘쓰며 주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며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